오, 오, 오. 그치? 트릿 먹을 거야? 트릿? 쿠키 간식 먹을 거야? 루디도 먹을 거야? 트릿 먹을 거야? 응. 빠밤, 빠밤, 빠밤. 쿠키 이게 뭐야? 트릿? 쿠키 트릿? 트릿? <laughs> 트릿 먹을까? 트릿? 트릿? 트릿, 트릿, 트릿. <laughs> 엄청 귀엽네. 무미 넌 안 먹잖아. 쿠키 뛰어. 딱 앉아봐. 자, 앉으세요. 자, 트릿 줄게요. 아유, 맛있는 냄새 난다. 자, 쿠키칭 트릿. 자, 쿠키. 후루루루루루루 후루루루루루. 아이치, 아이치. 앙, 앙. 자, 소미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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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쇼미, 쇼, 쇼. 앙. 자, 미호, 미호야. 미호, 순둥이, 순둥이, 앙. 아야, 아구. <laughs> 내 손가락 물었는데. 앙, 트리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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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 <laughs> 먹는 것도 표독해. 솔직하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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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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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까꿍.
앙, 아이 먹고 싶어. 아이 먹고 싶어. 자, 앙, 앙. 표정 봐. 앙, 앙. 이슬. 호이, 호이, 앙.
어이, 젊은 친구. 신사답게 행동해.
앙. <laughs> 너 펀치가 센데. 어떻게 할 거야, 루디큰? 자, 어떻게 할 거야? 아가마지. <laughs>
묻고 더블로 가.
루디큰. 아유 먹고 싶다. 아유 먹고 싶다. 아! 아! 어, 이놈 새끼. 너 지금, 너 뭐 한 거야, 지금? 이놈 새끼 내 손 물고 너 지금 약탈했는데, 지금? 응? 너 지금, 이거 손 어떻게 해? 응? 루디큰, 앙. 아오! 아오! 야! <laughs> 나 진짜. 나 제대로 맞았는데. 루디큰, 다 먹었어? 이제 다 먹었어? 소미는 꺼내 먹는데. 이게 뭐야, 지금? 이게 아수라장 이거 너 일로 와, 건거. 너 지금 이거 몇 개 꺼낸 거야, 솜? 양심이 있어? 어? 오, 오, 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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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이 정도면 먹으려고 꺼내는 게 아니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, 이거? 야. 일로 와, 일로 와. 써? 좀 만족했어?